멋있다. 사기 백. 이 친구들은 절대로 후퇴하지 않습니다. 이제 <laughs> 활이 아니야. 야, 배틀필드도 배틀, 배틀 보고 있다고. 왜 그래, 있어. 자, 이번에는 미 해병대하고 맞짱을 떠보자. 미 해병대 불러라. 어, 찌질이 놈들하고 싸울, 어, 우리는 건딱지가 아니야. 미 해병대를 불러라. 노르망디급 사천 명. 사천 명? 아니 육천 명. 아니 팔, 아 육천 명. 육천 명 됐고. 어, 좀만 더 추가해갖고 꽉 채우자. 자, 창호갑사 스물다섯 부대, 미 해병대 삼십 부대. 기대된다. 갑사요? 갑사는 기존 이 턴인데 사 턴마다 한 마리씩 뽑을 수 있게 해놨어. 그리고 창호갑사는 오 턴인가 십 턴. 대신 뽑으면은 어, 진쌍공 무쌍을 벌일 테니까. 비르망디 상륙작전을 시작하라. 아니, 소신기전전은 절대로 사람이 쏘지 않았어요. 신호탄을 쐈지. 전투 준비. 자, 우리는 이 요새를 완벽하게 만들 것입니다.
了解です。ご指示を遂行。直ちに。ご指示を遂行中。
타다치니.
直ちに。了解です。ご指示を遂行中。了解です。直ちに。直ちに。
병사는 충분하다.
直ちに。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侍了解です。ご指示を遂行中。了解です。ご指示を遂行中。直ちに。了解です。ご指示を遂行中。ご指示を遂行中。
거의 그냥 완벽 요새화가 되네.
ご指示を遂行中。ご指示を遂行中。ご指示を遂行中。ご指示を遂行中。ご指示を遂行中。了解で す。
야, 너무 빡빡한데 병사들 좀 풀어갖고 좀 분배해봐.
了解です。
ご指示を遂行中。
중간으로 가라. 너희들은 전체적으로 맞고 됐다. 그래, 뭐 이 정도 하면은 안 되겠나? 자, 갑시다. 비르망디 상륙작전을 실시하라. 야, 벌써 쏴? 개빠르네? 가자! 상륙작전이다! 화살이다! 압도적인 사정거리와 압도적인 정확도로 비르망디 상륙작전이 시작되었다. 가자! 파이어! 사정거리 안에 들었다. 미해병대를 쓸어버려! 화살이다! 아, 살려줘! 왕! 헤이라! 야, 이건 거의 엠지 아닌가? 엠지? 엠지 보우 포 투! 엠지 보우 포 투다. 어, 활 사십이. 야, 화살이 끝도 없이 날라와. 야들이 뚫지를 못하고 있어. 야, 또 움직입니다. 미해병대. 어, 상륙부대. 엠지 포 포 투. 총 한 번 못 쏴보고 후퇴. 야, 이 많은 해병대가 뚫지를 못하고 있어. 쪽팔린 일이다. 니마 이 강을 넘지 마오. 야, 공성병기 가져와? 이거 어떻게 뚫어? 보이는가? 민족의 활이다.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총알 배송 따위. 화살을 배송시켜주지. 끝났나? 거의 전멸 상태인데. 돌입! 야, 지휘관이 좀 똥멍청인 것 같아. 돌입, 돌입! 돌격 앞으로!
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my lord.
으악, 뭐야! 야, 우리도 대형 사격해! 저기 안 보입니다! 쟤 미친! 적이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화살은 날라온다. 빌어먹을.
그날 미 해병대는 치욕을 느꼈다. 성에 다가갈 수 없는 공포를. 승리! 손실 영, 적군 전멸.